아니 바라니. 우와!
오.
저쪽!
아, 오케이. 위험하다, 위험하다, 위험하다.
아, 뭐, 아, 아니 뭐해?
오케이, 나이스.
아니 위에 줬잖아. 아.
여기 위로 가지. 위로 가야지. 그리고 아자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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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르. 나이스, 이거잖아.
와! 이건 아니지.
이거잖아.
저걸 못 막고 있냐?
So easy, so easy.
아, 다리 다루 씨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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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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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오.
아, 뭐해? 아, 뭐해?
이거잖아.
아, 뭐야? 어, 뭐야?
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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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, 뭐야.
안돼, 안돼.
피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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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케.
아니 뭐해, 씨. 우리 거지? 아, 뭐하는?
오케이. 태용아, 너는 안 되겠다.
아,
이 팀으로 내가 해주면 안 되겠다. 너무 쉽다.
아직 안 끝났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오,
와.
이게 조커.
근데 다른 지가 달려와서
와,
처발리고 있는 몸싸움.
오씨.
이게 루카쿠인가?
그니까. 역시 루카쿠는 아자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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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단 아자르, 에단 아자르, 에단 아자르, 에단 아자르.
<laughs> 저 누구야 저거? 아,
이거지.
그렇지. 어거지로 뺏었고. 아니 뭐해?
오씨, 오씨,
cutback 드리블 쳐주다가 돌려놓고 주고 중거리.
오씨. 잡았어, 잡았어. 전원 공격. 아, 씨. <laughs>
돼이 새끼 서있기만 해.
잠깐만.
넣었죠?
위험하다. 아, 씨.
성준아.
아,
뭐 5분 만에 두 골 먹히고 있냐?
아.
이제 두 골 더 넣어야겠네. 90분까지. 아,
날려야겠다, 이거. <laughs>
라인을 못 타. 어?
뭐야.
루카쿠?
뭐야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슛! 골.
아, 안 해. 아니, 에바야.
<laughs>
아, 에바야.
이게 루카쿠.
에바야, 이거. 이걸 지네요.
아, 딱 80분부터 제대로 하니까 세 골 먹네. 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압살할게, 이번에. 게임.
오케이.
됐다.
독배 패스. 깔끔띠. 아, 씨발.
아, PK다.
오, PK. 호호호호.
아, 씨.
성자 가운데로 찰게.
오케이. 오른쪽이다. 아, 씨. 진짜 차네.
<laughs>
와. 안 찬다며.
호. 안 되죠? 왜 이렇게 빨라?
아니 바람 멀뚱멀뚱 뭐하냐. 앞에서 차는데. 그 차파코스타 슈팅 좋냐?
비잖아.
야, 바람 뭐하냐?
아니?
안돼.
이거지.
아니 바람 뭐해?
이게 바란이야. 태용 이거 돼?
아니 루카쿠 자꾸 뒤로 빼냐고.
<laughs> 저 뭐야?
쟤 풀백이야 그냥. 거의 지자리 다닐로가 여기 있어. <laughs> 다닐로. 컷 컷 백. 아니 뭐야.
어 뭐야? 어 뭐야? 어 뭐야? 뭐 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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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!
뭐야? 오케이.
아니 바란이. 와!
오.
저 새끼! <laughs>
이거 지금 이거 달리는 거 끝나죠?
안돼, 끝나면 안돼, 끝나면 안돼.
이거 끝나죠?
끝나면 안돼. 응, 안 끝나죠? 응, 안 끝나죠?
이거 끝나죠?
응, 안 끝나죠?
이거 끝나죠? 이거 끝나죠?
응, 안 끝나.
이거 끝나죠?
안 끝났어?
어, 예측했죠?
오, 지랄. PK, PK.
아니지, 아니지. 여기지.
호호호호.
아니 뭐야?
이래서 쓰지.
아니, 뚝배기, 뚝배기, <laughs> 뚝배기 뭐야?
어? 좆됐다. 나와주고 막았죠? 아.
이거지. 깔끔하잖아.
근데 왜 이렇게 수비가 없지?
깔끔해, 깔끔.
안 그러냐? 저봐, 혼자 뛰어. 쟤를 안 따라가. 제발, 뜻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왜?
아, 나이스! 달려, 달려.
왜 지나가?
제임스 슈팅 능력 있지?
다닐로.
어, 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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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이거지.
아니, 저 새끼.
이거지.
야, 아다리 개씨배봐야, 진짜. 줄게. 여기 싹 싹 주고, 싹 꺾어서, 여기 주고, 싹 꺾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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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주고, 꺾어서, 꺾어서, ZD에.
어, 이거지. 어, 뭐야. 뭐, 아, 뭐야. 이게 ZD가 돼? 아, 안 되겠다. 집중해야겠다.
이거 180도 슛인데?
아, 엉덩이 맞았는데. 그니까 이거 <laughs> 슈팅이. 어, 지금 이거지.
루카쿠, 응, 안 뺏겨.
아, 뭐야. 왜 이렇게 안 뺏겨?
덕배.
아, 아, 몇 카야? 몇 카야, 얘?
열렸잖아.
몇 카야?
사카, 사카.
와, 따갔잖아, 이거야. 어, 잠깐만.
이거 주겠죠? <laughs> 아, 아니, 뭐하냐!
아, 이거,
아, 호날두 씨.
아,
나이스. 오, 나이스.
아, <laughs> 골 못 넣어.
다 뚫렸죠? 다 뚫렸죠? 아, 개 느려.
루카쿠야.
아, 개 느려. 이거.
깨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깡티, 깡티, 아, 깡티, 풀백 깡티. 바로 가, 바로 가. 여기 접을 거잖아. 아, 깨비.
이게 드리블의 아자르. <laughs> 안 뺏겨, 안 뺏겨, 안 뺏겨. 아, 깜.
오. 야, 나도 아자르.
오, 아자르, 아자르.
아자르. 아자르.
아자르, 아자르.
아자르. 아자르.
아, 패스 주네.
위험했다, 씨.
아, 쫄았네. 아, 뭐 하는 거야, 아자르.
방금
드리블 해야지. 오, 야, 열렸잖아. 오, 오.
오, 씨. 어, 뭐야.
얘 저기 서 있는데 저기에 그냥?
이거야. 그니까.
지리는데 베고비치. 아,
이거야.
성준? 버그인데?
한번 보자, 한번 보자.
야,
오, 미쳤어. 커 미쳤어. 오, 맞았나?
라모스. 야, 라모스가 쫄았네.
아니네.
저 기울이지만 않아서도 머리 맞고 안 들어가는 거야.
나 진짜.
됐다. 됐다. 넣죠?
적폐야, 얘.
호.